할렐루야. 제가 설교 오늘 어린이 청소년들 예배 참 잘 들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제가 설교 앞서서 동영상 하나를 보여드릴 텐데요. 미국의 한 한인교회 어린이가 목사님 설교를 듣고 그 설교 내용을 너무 잘 이해해서 자신의 할머니에게 전달해주는 내용인데 제가 좀 흥미로워서 잠깐 소개할게요. 한번 소개해 주세요.
할머니, 내가 비디오에서 봤는데 김우주 목사님이 이랬어. 비디오 너무 감동이야. 그러니까 어떤 거지가 있었어. 근데 그 거지가 밥을 못 먹어가지고 죽을 뻔했어. 근데 그때 왕이 그 길을 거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왕이 이랬어. 너는 이제 내 아들이다. 너는 이제 궁전에 와서 나랑 같이 살 거다. 라고 말했어. 근데 있는 거 있지. 그리고 소년이 따라가다가 이제 왕이 말했어. 네가 나를 따라갈 거면 네가 있는 것을 다 버려야 돼. 다 버려. 왜냐면 그래서 소년은 자기 물건들을 바라봤어. 먼저 깡통. 그 깡통이 없었다면 밥을 못 먹어. 굶어 죽을 뻔했어. 그 다음에 이제 담요를 봤어. 그렇게 바람이 불을 때 담요가 지켜줬지. 근데 그 담요랑 깡통을 버리라는 거야. 너무 심각하지 않아? 그리고 마지막 수저. 수저는 제일 아끼는 거였어. 수저가 없었으면 밥도 못 먹었을 거야. 수저를 가장 좋아했어. 근데 그거를 다 버려. 그러니까 왜 버려야 돼? 그냥 나랑 같이 궁궐에 갖고 가면 안 되냐고. 근데 왕의 생각 아니면 말은 바뀌지 않아. 안 돼. 다 버려야 돼. 아니면 넌 아직도 거지로 살 거야? 아니면 나랑 같이 와서 궁궐에서 살 거야? 이거 다 버리라니까. 그러니까 지금 김우주 목사님이 말하고 있는 뜻은 하나님, 이거 하나님 진짜 막 하나님보다 뭐를 더 좋아하면 안 된다고. 하나님이랑 같이 heaven로 갈 거면 아무것도 들고 갈 수 없어. 깡통 그런 거를 갖고 가면 지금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우린 지금 거지야. 우리는 full of sin, 여기에 sin이 너무 많아. 우린 지금 거지야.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서 Jesus를 보내서 죽었지. 그러니까 3일에 일어났어. 그러니까 요거를 다 버리고 하나님을 믿으러 heaven로 가는 거야. 자, 이제 할머니 잘 들었지? 거지 스토리? 이제 끝이야.
어린이가 우리가 단순 어린이가 아니죠. 뭔 설교하시는 여러분 대충 이해가 되시겠죠? 잘 이해해서 할머니를 전도한 거예요. 여러분도 오늘 목사 말씀 잘 듣고 이렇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할 수 있겠어요? 예. 그럼 설교를 잘 들어야 되겠죠? 먼저 문제를 내겠습니다. 문제를. 새를 보여줄 텐데요. 새 이름 맞추는 거예요. 첫 번째 새. 뭐예요? 아, 참새지. 두 번째 새. 까치. 어우, 잘 맞추네요. 세 번째, 까마귀. 네 번째. 좋아요, 좋아요. 조금 이제 난이도 높아집니다. 다섯 번째. 아, 어른들도 입을 보시면 뻐꾸기입니다. 뻐꾸기. 이게 뻐꾸기예요. 6번 또 어려워. 이건 직박구리라고, 직박구리라는 새입니다. 자, 또 어렵다고 그랬죠? 일곱 번째. 이건 할미새, 할미새. 할미새고요. 여덟 번째도 어렵습니다. 어른들도 맞추실 수 있어요. 종달새입니다. 종달새 이게. 예? 이거 맞추셨을 거야. 아홉 번째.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그 독수리, 독수리죠. 여러분들 제가 한 9가지 새를 보여드렸 주었는데요. 여러분들 어떤 새가 나면 어떤 새가 되고 싶습니까?
아, 독수리도 있고, 그래. 아이고, 예. 예, 까치도 있고요. 예. 목사님도 새 중에 새 되려면 독수리 새중 왕이잖아요. 독수리 되고 싶은 생각도 있었어요. 저도. 독수리가 새 중에 왕으로 불리는 이유는 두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독수리의 자식으로 태어났기 때문이에요. 할미새나 참새는 아무리 독수리 흉내를 내도 독수리는 될 수가 없습니다. 태생이 독수리가 아니에요. 두 번째, 독수리가 새중의 왕이 된 이유는 독수리가 받는 끔찍할 정도의 강한 훈련 때문이에요. 아무리 매서운 독수리를 하더라도 편한 참새나 까치처럼 자라면 절대 독수리의 명성을 가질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독수리가 어떻게 새끼를 훈련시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미 독수리는 둥지를 주로 바닷가 높은 벼랑 끝에다가 짓는다 그래요. 물론 맹수나 독사의 손으로부터 새끼를 보호하려고 하는 뜻도 있지만 더 큰 이유는 자기 새끼를 새중의 왕으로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일단 새끼가 이렇게 태어나면 깃털이 나기도 전, 즉 날개나 다리에 근육이 힘이 생기기 전부터 훈련을 시작한답니다. 그 훈련하는 모습을 잘 보면 아까 제가 읽었던 성경 말씀처럼 우선 새끼가 누운 그 포근한 보금자리를 어지럽혀요. 어지럽힙니다. 그래서 새중의 왕이 되는 훈련이 시작되는 거예요. 네, 사진 나와야 되는데요. 예, 이렇게만 하는 겁니다. 흐트러뜨립니다. 그동안에 의지가 되었던 그 벼랑 바위 틈의 둥지를 어미 독수리가 막 헐어내요. 그러면 새끼 독수리는 온 몸을 불편하게 만드는 바위 틈에 의지해서 비바람을, 추위를 견디면서 살아야 돼요. 고통스럽죠. 처음에는 너무너무 힘든데 며칠이 지나고 몇 주가 지나면서 새끼는 비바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추위에 겁먹지 않은 담력을 가지게 됩니다. 이것이 새끼 독수리의 훈련의 전부가 아니에요. 어미 독수리는 바위 틈을 의지하고 있는 새끼 독수리에게 와서 먹이를 물고는 절벽 이렇게 와서 바로 안 주고 저 절벽 아래쪽으로 땅으로 놓아버립니다. 던져버립니다. 새끼 독수리는 엄마 독수리가 왜 그런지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자꾸 갖다가 먹이를 주지 않고 땅바닥에 던져버리거든요. 새끼 독수리는 막 목을 내밀고 막 이렇게 하면서 아래를 보면 겁이 나잖아요. 겁이 나니까 움츠러들죠. 그러면 새끼를 둥지 밖으로 나오게 하려고 하던 그 독수리, 어미 독수리가 마지막 방법을 써요. 날카로운 소리를 쫙 내면서 새끼를 긴장시킨 다음에 새끼 독수리 그 높은 벼랑에서 확 밀어버립니다.
그러면 날개 근육이 없는 새끼 독수리가 이게 날개를 막 포득포득 거리는데 이게 날개 힘이 없으니까 속수무책으로 그냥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어미 독수리가 매정스럽게 새끼 독수리를 죽이려는 게 아니고요. 또 이 새끼 독수리를 막 겁줘서 고통스럽게 하려는 것이 아니고요. 어미 독수리는 비명을 지르면서 낙하하는 새끼 독수리에게 온 신경을 집중하고 있다가 새끼가 바닥으로 떨어지기 직전쯤에 밑으로 급히 내려와서 새끼를 딱 업어 갑니다. 이런 끔찍한 훈련이 새끼 독수리 입장에서는 이게 처음부터 이해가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러나 어미 독수리는 새끼가 이해가 될 수 있을 때까지 훈련을 계속 반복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110번, 100번 계속 반복하면서 독수리가 이제 하강하는 법을 배우게 돼서 날다가 마침내 먹이 있는 곳에 도달을 짝 해요. 자기 스스로. 그러면 거기서 비로소 어미 독수리는 새끼 독수리들에게 먹이를 이렇게 건네주는 거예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새끼 독수리는 무서울 것이 없고 거칠 것이 없이 하늘을 날게 됩니다. 멋지게 날아요. 이제 참 비상합니다. 그래서 새 중에 왕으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자, 새 중의 왕인 독수리도 이렇게 자기 새끼를 그렇게 키울 줄 알거든 하물며 왕 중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인 우리를 왕의 자녀다운 품위와 우함을 가진 자녀로 자라도록 훈련시키지 않으실까 하는 겁니다. 오늘 독수리 얘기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이렇게 어떻게 인도했는가를 말씀하기 위해서 쓰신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자녀도 자라면서 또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고난을 겪어요. 그런데 그 고통과 고난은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해서 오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오는 것도 아니고 더더욱이나 우리를 괴롭히시려고 우리를 힘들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도 아니다. 우리 어린이 청소년들도 앞으로 자라면서 어떤 어려움이나 고난이 올 수 있어요. 힘든 일이 와요. 그런데 그 어려움이나 고난은 우리를 강하고 아주 멋진 하나님의 자녀로 키우시려는 하나님의 훈련이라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뭐라고 생각해야 된다고요? 예, 우리를 강하고 멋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훈련이다. 하나님은 보금자리를 어지럽히고 새끼를 떨어뜨린 어미 독수리가 새끼를 날개로 받아주시듯이 온 신경을 우리가 힘들어할 때 훈련 가운데 우리에게 집중하시다가 우리의 고난의 현장 가운데 꼭 함께 하십니다. 또 아주 가까이 계세요. 그래서 새끼가 감당 못할 처지가 되면 조금의 착오도 없이 새끼를 날개로 받는 어미 독수리처럼 우리 하나님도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때 우리를 그 넓은 등으로 업으셔서 이렇게 구해주세요. 독수리처럼.
우리를 다 구해서 날아오르 계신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새끼 독수리가 여러 번 떨어지다 보면 겁먹고 소리를 막 지르다가 나중에는 엄마 독수리가 자신의 안전과 모든 걸 책임져 줄 것을 알고 안심하고 몸을 내맡기는 것처럼 우리도 고난을 통해서 우리 주님을 신뢰하고 나 자신을 맡기는 모습으로 우리가 자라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힘든 일이 올 때, 고난당할 때 가장 중요한 태도는 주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하나님 우리를 품위 있고 강하고 우아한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기 위해서 나를 때로 훈련시키신다고 믿어야 돼요. 그리고 그 현장에 하나님이 꼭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 아픔과 안타까움을 같이 나누시는 그 하나님, 그 중요한 순간에 우리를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목사님도 우리 어린이 청소년들이 강하게 자랐으면 좋겠어요. 설교 다 끝나가 이제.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고생이 많았죠. 코로나 때문에 마음대로 놀지도 못하고 학교도 못 가고 그렇게 살았어요. 이제는 많이 이렇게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어린이 주일날 이렇게 청소년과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잖아요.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저는 목사님, 저는 코로나 지나면서 우리 특히 어린이들에게, 청소년들에게 정말 미안했습니다. 우리 어른들이 이 지구를, 이 환경을 잘 관리하지 못해서 온 전염병이었거든요. 우리가 사는 이 환경을, 이 지구를 잘 지키고 돌봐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 코로나 어려운 기간 동안에 제가 기도했어요. 특별히 우리 어린이들, 우리 청소년들 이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 더 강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어려움을 하나님께 맡기는 법을 배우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의 자녀예요. 왕이신 하나님의 왕자요 공주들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세상을 새롭게 하시려고 그래요. 여러분들 통해서 세상을 아름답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하고 담대해야 돼요. 새중의 왕인 독수리처럼 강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 여러분, 교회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사랑스럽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잖아요. 이들이 그렇게 사랑스럽지만 강하게 자라도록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저들이 세상에서 승자가 되도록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저들이 세상을 변화시킬 거룩한 씨앗이기 때문입니다. 저들이 세상을 닮지 않고 어두운 세상을 변화시켜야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사랑하되 세속주의를 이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세상을 변화시켜야 하기 때문에 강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 맺습니다. 우리 어린이 청소년들 또 교회 여러분들, 우리 앞에 어려움이 올 때 나를 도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모든 걸 내어 맡기면서 그 훈련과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 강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 훈련 두려워하지 않고 즐겁고 신나는 모험으로 감당하면서 독수리처럼 독수리처럼 강하게 하늘을 비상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이 시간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귀한 주님의 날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요 하나님의 나라의 왕자요 공주들인데 세상의 거룩한 씨앗들이고 세상을 변화시킬 일꾼들인데 하나님 말씀으로 잘 자라서 훈련 잘 받아서 독수리처럼 강한 세상을 움직이는 변화시키는 놀라운 주의 자녀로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